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각 사람을 택정하셔서 하나님의 아들, 딸 삼아주시고 지난 평생 인도하셨고 또 예배 자리 이 시간을 통하여서 또 여러분의 불러주신 예배 자리에서 영광받기 원하시고 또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오늘 본문 앞에서 두 가지 질문을 갖는다면 우리에게 더 큰 유익이 있을 거예요. 첫 번째 질문은요, 복잡하고 혼란한 이 시대의 필요, 사람들의 필요가 과연 무엇일까? 첫 번째 질문이에요. 사람들의 필요가 무엇인지. 두 번째 질문은, 그리고 성도인 나에게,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 라는 원초적인 질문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 그 질문을 기억하시면서 주님의 관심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교회가 세상 사람들에게 과거의 그 어떤 때보다도 큰 비난을 받고 있는 시대입니다. 그러한 비판에는 교회가 책임지고 돌아보고 또 회개할 일들도 참 많지요. 반면에 교회 자체를 싫어하고 미워하는 마음 때문에 비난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일을 해도 그냥 다 싫고 미운 거죠. 그런데 참 이상한 점은 세상이 교회를 싫어하고 비판하면서도 교회에 대한 기대를 갖는다는 것입니다. 살다 보면 어떤 사람에게 우리가 도움을 기대할 때가 있잖아요. 아, 이 사람이면 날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아. 이 사람이면 좀 나를 위로해주고 알아줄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기대하고 기다리는데 그 사람이 나의 기대를 저버릴 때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 사람에 대한 기대가 변해서 미워하는 마음이나 배신감마저도 우리가 들 때가 있죠. 그런 것과 비슷한 감정인 거죠. 세상이 왜 교회를 기대할까요? 자기들에게는 아무것도 기대할 것이 없다라는 것을 직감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대한민국이 벌써 1인당 국민소득이 3만 불 시대에 접어들었죠. 그 순위를 보니까 25위인가 그렇더라고요. 3만 600불 이렇게 됐던데 이전보다 더 풍요로워졌고 삶의 질도 높아졌습니다. 그런데 우울증, 공황장애 등의 스트레스성 정신질환은 오히려 훨씬 더 많이 늘어났고요. 젊은 세대를 주축으로 한 많은 사람들이 우리나라를 헬조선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힘들다, 못 살겠다라고 아우성입니다. 거기에 요즘은 어때요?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분노를 주체하지 못하는 코로나 레드, 우울감을 느끼는 코로나 블루, 그리고 절망감에 사로잡히는 코로나 블랙, 이런 신조어까지 등장했죠. 사람들은 힘겨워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이기에 사람들은 이렇게 말한지도 모르겠어요. 야, 너희들마저 진짜 그러면 안 되는 거야 라고 그렇게 말한지도 모르겠습니다.
주님의 교회는 여전히 세상의 소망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경에 놀라운 일이 일어나요. 무엇이든 첫 번째가 의미가 있죠. 첫 출근, 첫 월급, 첫 등교, 첫사랑은 아니고요. 그리고 신혼여행 의미가 있죠. 신혼여행이 왜 설레이고 소중해요? 그토록 사랑하는 사람과 처음 온전히 함께하는 시간이잖아요. 처음이 소중하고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사건은 사도들에 의해 예루살렘 교회가 세워지고 또 교회를 통해서 나타난 첫 번째 기적의 사건입니다. 첫 번째여서 의미가 있으며 첫 번째이기에 믿는 우리가 더욱 눈여겨보아야 하는 사건이다라는 것입니다. 당시 교회는 성장해 갔습니다. 사람들은 늘어갔고요. 유무상통하는 아름다운 교제를 했습니다. 야, 네 거 내 거 없지. 다 나눠 쓰고 사랑하고 교제하고 참 아름다운 천국 같은 교회를 일구었어요. 그런데 교회 자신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알지 못했던 때이기도 했습니다. 교회가 뭐지? 우리가 교회인데 교회가 무슨 일을 해야 하는 거지? 라는 질문을 갖고 잘 몰랐어요. 바로 그때 주님께서 성전 미문에 이 하체 장애인을 등장시키셔서 교회가 무엇하는 곳인가를 알게 하십니다. 교회가 무엇하는 곳인가? 딱 떠오르세요? 이 단순하고 근본적인 질문을 오늘 우리 스스로에게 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는 앞으로 무엇을 해야 할까? 열심히 모이며 예배했고 교제했고 구제와 국내외 선교도 뜨겁게 감당했습니다. 그랬더니 성도가 더 많아지고 교회가 성장했어요. 지난 시절 놀랍게 쓰임받았던 분들이 참 많이 계시죠. 그분들의 지난 시절 헌신했던 간증을 들으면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그런데 오늘날 1년 넘게 정체되어 있는 요즘 우리는 분주했던 발걸음을 잠시 멈추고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이제 교회는, 성도는, 나는 무엇을 보고 무엇에 마음을 쏟아야 하는가? 라는 질문, 그런 생각을 우리가 해볼 때가 됐다라는 겁니다. 사도 베드로와 요한이 시간에 맞춰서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가는 시간이었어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그런 예배 생활의 루틴 이런 것이 참 중요합니다. 팬데믹이기 때문에 우리가 다 모이지 못했지만 베드로와 요한도 그냥 자기들이 원래 기도하는 시간, 여러분이 그냥 이 어려운 시기에 이제 명절, 내일부터 명절인데 이 자리에 있고 여러분이 핸드폰을 열어서 또 온라인을 켜서 예배하는 지금 그 순간 여러분이 그렇게 하시는 것처럼 이렇게 일상 가운데 베드로, 요한이 이 사건을 목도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평소에 신앙의 생활 습관이 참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현재의 그 자리, 그 습관을, 거룩한 습관을 고수하시기 바랍니다. 성전에 올라가는 길이었어요. 나면서 못 걷게 된 한 사람을 만나요. 그 사람은 무려 40년 이상을 장애인으로 살았습니다. 하체 장애인이었어요. 그러니까 나면서부터 못 걷는 사람인 거죠. 얼마나 비참해요?
이 사건의 전개상 이 장애인, 하체 장애인은 예루살렘 모든 사람들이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아, 그 사람, 그 성전 그 앞에서 구걸하는 그 사람 다 아는 사람들이었어요. 아는 사람이었어요. 여기에 등장하는 베드로와 요한은 교회의 대표적인 인물이죠. 그리고 대표적인 인물인 이 두 사람은 예수님의 마음을 그 누구보다도 잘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의 관심이 어디 있는지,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무엇을 하기 원하시는지 아는 사람들이었어요. 이 두 사람이 일상 가운데 이 하체 장애인을 만난 겁니다. 먹고 마시는 일상의 생활 가운데 만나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본문은 주님의 관심이 바로 이런 사람에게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동시에 저와 여러분이 관심 가져야 될 대상이 바로 이런 사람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이 사람은 하체 장애인이라고 말씀드렸죠. 외적인 장애가 있었고, 외적인 장애가 있으면 어떨까요? 마음은 건강할까요? 물론 건강할 수도 있지만 대부분 마음도 위축되어 있을 거예요. 내적인 마음의 상처를 가지고 좌절하면서 살아왔을 것입니다. 왜요? 그는 누가 도와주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는 사람이었어요. 뭐 지금처럼 복지가 잘 돼 있었겠습니까? 장애인 콜택시가 있었을까요? 휠체어가 있었을까요? 없었죠. 누가 도와주지 않으면, 누가 메어다가 거기에 놓지 않으면 구걸조차 할 수 없었던 사람이 바로 이 하체 장애인이었다라는 겁니다. 누가 도와주지 않으면 자기 먹는 것도 먹을 수 없는 그런 비참한 지경에 있는 그 사람. 그래서 본문은 항상 구걸하는 사람이다 라고 소개하고 있어요. 그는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움직일 수 없고 살 수 없는 무능력하고 무기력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루하루 누군가가 자기에게 도움의 손길을 주기만을 기다리던 그런 사람이었어요. 이 하체 장애인의 가장 큰 소원은 무엇이었을까요? 당연히 걷는 것이었겠죠. 그러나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이 사람은 막연하게 생각하지만 걷는 게 무엇인지 아예 몰랐을 거예요. 그리고 걸을 수 있다는 것은 불가능한 것이라고 여겼을 것입니다. 그래서 걸을 수 있다는 기대조차 하지 않았을 거예요. 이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허무한 일상을 반복하면서도 이 하체 장애인과 같이 포기해버린 상태로 그냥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어떻게 되겠지 하면서 반복되는 생활 속에서 오는 허무함과 이유 모를 그 절망감을 맛보면서도 아, 이것을 어떻게 하지? 이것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때때로 스스로 의문도 갖기도 하지만 가능할까? 라고 하다가 빡빡한 생활과 현실 가운데 아, 그냥 오늘 먹고 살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뭐 그런 것까지 고민해 라고 스스로 위로하면서 자포자기하며 때로는 깊이 생각하지 않고 되는 대로 그냥 하루하루 살아가는 상태가 바로 이 하체 장애인의 모습이며 이 시대 사람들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자포자기한 이 하체 장애인은 무엇을 구하고 있었나요? 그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 주님의 임재가 있는 성전 문 앞에 있으면서도 기적 같은 은혜를 갈구하지 못했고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했습니다. 성전 안에 들어갈 생각조차 하지 못했어요. 그는 오직 그저 빵 한 조각, 동전 한 입, 그것을 갈구하고 있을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에게 정말 필요한 것, 가난한 이웃에게 진정 필요한 것이 단순히 물질뿐일까요? 오늘 성경은 그 해답을 주고 있습니다. 뭐라고요? 아니다. 정말 필요한 것은 돈 몇 푼이 아니다 라고요. 우리는 사람들에게 빵도 주어야 하고 또 사랑도 주어야 합니다. 그러나 세상에 정말 필요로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허무한 가슴을 움켜잡고 이렇게 말합니다. 아, 그래, 이렇게 허무한 인생 내가 그래 입사만 하면 다 해결될 거야. 괜찮아질 거야. 아, 우리 좀 사업 코로나가 길어져서 사업이 진짜 힘들어 죽겠는데 이 사업만 어떻게 좀 풀어지면 난 괜찮아질 거야. 야, 내 가족이 정말 건강하면 소원이 없겠어. 그럼 나아질 거야. 나는 이것만 있으면 좋겠어. 난 이것만 이루어지면 소원이 없겠어. 괜찮을 거야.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갈망하는 인간적인 이런 바람들이 이루어진다면 여러분 진짜로 진짜로 나아지겠습니까? 인간적인 모든 바람을 이루었던 솔로몬이 인생의 끝자락에 했던 그 고백이 뭐예요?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 라고 거듭 되뇌이고 있죠. 비극은요, 많은 사람들이 자기 자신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진정으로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자기의 필요가 뭔지도 모르면서 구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만 있으면 내가 되겠지? 내가 이것만 얻어내면 내가 괜찮을 거야 라고 그렇게 생각하지만 자기에게 진짜로 진짜로 필요한 게 무엇인지 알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필요를 깨닫게 하는 것이 바로 교회의 중요한 책임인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경은 베드로와 요한이 이 장애인을 대해서 장애인을 어떻게 대했는지를 통해서 주님의 관심이 어디에 있는지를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교회가 어디에 관심을 가져야 하는지와 저와 여러분이 무엇을 주어야 하는지, 다시요, 저와 여러분이 무엇을 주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본래 장애인이나 뭐 약한 사람들, 뭐 어린이, 뭐 소외된 자들, 이런 사람들에게 원래 그렇게 관심 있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마가복음 6장에 보면 오병이어 그 사건이 있을 때에 그 예수님을 보려고 말씀을 들으려고 있었던 그 굶주린 사람들을 보면서 예수님이 불쌍히 여겼거든요. 그런데 베드로 요한은 이렇게 말해요. 주님, 저들이 배고프다라고 난리입니다. 이런 배은망덕한 것들, 저 사람들 빨리빨리 돌려보내십시오. 이렇게 말해요. 또 어린아이가 예수님께 나오는 것을 보고 이렇게 막았던 사람이에요. 야, 지금 애들은 가라. 애들이 여기 올 자리가 아니야 라고 그렇게 막았던 사람이 바로 베드로와 요한이었어요. 그리고 소경 바디매오가 그 인생에 한 번뿐인 찬스라고 여기고 선생이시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말할 때에 쉿! 조용해. 지금 네가 낄 자리가 아니야 라고 막았던 사람이 이 베드로와 요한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게 하고 있죠? 이제 베드로와 요한의 관심은 이 장애인에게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들 안에 계신 주님께서, 이 베드로와 요한 안에 계신 주님께서 세상을 보는 기준을 바꾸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성령께서 우리 안에 충만하게 충만하게 거하시면 우리도 주님처럼 세상을 보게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내 마음이 가게 돼 있는 거예요. 요한복음 13장 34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세우시며 교회를 위임하실 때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이런 거죠. 사랑하는 애들아, 서로 사랑해라. 내가 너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사랑해야 돼. 사랑하는 애들아, 땅끝까지 나의 증인이 되어라. 사랑하는 애들아, 너희가 지치고 힘든 영혼들을 위로하고 찾아가서 보살피는 나의 손과 발이 되어 주어라. 사랑하는 애들아, 너희가 내 귀가 되어서 신음하고 고통당하는 자들에게 그들의 소리를 들어주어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저와 여러분이 보는 것은 무엇입니까? 또 누구를 보십니까? 우리가 교회를 찾게 되면은 뭘 보죠? 교회 분위기를 보나요? 아니면 내 옆에 나와 코드 맞는 사람이 누가 있는가 그걸 찾으십니까? 내 가족이나 내 스케줄, 뭐 내 휴가 이런 것에 집중하고 계시나요? 여러분, 요즘에 무엇을 보고 계십니까? 주님의 제자로 부르심을 입은 저와 여러분, 우리는 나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없는가를 살펴야 합니다. 왜요? 그것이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주님께서 부르심의 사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나의 손과 발과 눈과 귀를 통해 만지기 원하는 사람이 누구인가를 우리가 살펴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주님의 부르심이고 교회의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3장 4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여기서 주목하여 보다라는 동사를 원어로 보면 깊은 관심을 가지고 눈길을 주는 것입니다. 그냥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깊은 관심, 그러니까 마음을 써서 그 사람을 사려 깊게 보고 관찰하는 것, 이 사람의 필요가 무엇인가, 이 사람의 상태가 어떤가를 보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주목하여 보다라는 본래적인 더 깊은 의미다라는 겁니다. 불신 세상을 향해서 우리를 보라 라고 결의에 찬 그런 고백을 베드로가 요한이 하고 있는 거예요. 시선을 마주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불신 세상을 향해서 그때 세상이 여러분의 시선을 통해서 느끼는 것이 무엇일까요? 예수님의 마음으로 충만했던 제자들은 애정 어린 시선으로 장애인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자기가 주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었어요. 우리 3절 2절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할까요?
우리 사도행전 3장 5절부터 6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아멘. 베드로와 요한은 무엇라고 선포합니까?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뭘 준대요? 내게 있는 것을 너에게 주겠다라고 선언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자기가 자기에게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먼저 생각했어요. 저와 여러분이 갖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내가 원하는 빵, 돈 나는 없다. 그러나 가장 보배로운 이름, 내게 있는 예수님의 이름을 너에게 주겠다라고 선포합니다. 한 유명 작가가 있었어요. 이 유명 작가가 이 소설을 이제 다 완성할 때쯤에 이 집에 큰 불이 났습니다. 되게 급박한 상황이었어요. 그때 이 사람이 세 가지가 생각이 났어요. 첫째는 원고 뭉치입니다. 자기의 생명과도 같은 그 원고 뭉치. 두 번째는 장롱에 두었던 돈. 세 번째는 2층에 자고 있던 아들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고민을 하다가 이 세 가지 중에 어떤 것을 선택해서 나갔을까요? 결국 아들을 2층에서 데리고 나와서 구해서 뛰어나가면서 자기가 생명처럼 여겼던 그 원고보다도 아, 나에게 내 아들이 가장 소중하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다라고 합니다. 저와 여러분도 너무나 익숙한 나머지 하나님도 주님의 그 절절한 사랑도 십자가의 그 은혜도 잊고 지내지는 않으시는지요? 우리 인생의 유일하게 가장 소중한 한 분 누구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게 있는 가장 가장 소중한 것, 감히 비교조차 할 수 없는 것. 다시 한번 보시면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가 3장 6절 우리 중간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고백합니다. 내게 있는 이것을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아멘. 저와 여러분이 세상 사람들에게 진정으로 주어야 하는 것은 돈 몇 푼이나 값싼 위로 정도가 아닙니다. 날 구원하신 사랑의 주님 예수님을 증거해야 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할머니가 계셨는데 제가 외할머니를 보면서 항상 마음에 그런 되게 서글퍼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왜냐면 저희 할머니가 6명, 딸만 6명을 낳았는데요. 아들 낳아보겠다고 옛날에 6명까지 낳은 거죠. 근데 제가 이모만 5명이에요. 저희 어머니가 셋째고, 근데 이제 아들은 없었어요. 그렇게 낳는데 이제 외할아버지는 40세 초중반에 금방 돌아가셨습니다. 술 많이 드시고 그러다가 금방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 여자 혼자의 몸으로 이 6명의 딸아이를 길러내는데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저기 동대문에서 안 해본 일이 없다고 하십니다.
먹고 살려야 되니까, 6명 애기들 살려야 되니까 안 해본 게 없는 거죠. 그렇게 치열하게 평생을 일만 하면서 다 일궜는데 너무나 제가 마음이 아팠던 건 이 할머니가 예수님을 모르는 거예요. 끝이 어떻겠어요? 이 땅에서도 평생 그렇게 고생하면서 힘들게 살았는데 그 끝이 지옥 멸망이라는 사실을 참 생각할 때마다, 할머니를 대할 때마다 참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러다가 한번 저희 집에 오셨어요. 오셨는데 저희 둘만 있을 상황이 됐어요. 아무도 안 계시고 제가 할머니를 소파에 앉혀드리고 저는 그 발치에 바닥에 앉아서 위를 바라보면서 진중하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때인 것 같았어요. 그래서 이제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복음을 증거하니까 할머니가 그거를 듣더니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내래 북한에서 내려오셨거든요. 내래 그저 그거 안다. 넓은 길로 가면 안 돼. 그 좁은 길로 가야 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그거 어떻게 아시지? 내가 그거 내가 일제시대 때 뭐 16살 때 그때 뭐 누가 지나가던 양반이 나한테 알려준 거야. 내가 평생 그거 잊지 않았어. 넓은 길로 가면 안 되는 거야. 좁은 길로 가야지 살아. 말하는 거예요. 제가 그때 이야기, 할머니, 그 좁은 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세요. 할머니 그 좁은 길로 가셔야 되는데, 그 좁은 길을 지금 붙잡으셔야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 그 주님을 붙잡고 그 좁은 길로 가셔야 돼요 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아멘 아멘. 이분이 아멘도 잘 모를 텐데 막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때 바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주님을 영접하고 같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역사를 맛보았습니다. 그때가 90세였어요. 90세였고 그 다음에는 평생 제사를 지내셨었는데 1년에 3번씩 제사를 안 하시고 셋째인 저희 집에 와서 제가 예배를 인도하면 항상 예배 가운데 오셔서 말씀 듣고 또 기도할 때마다 가장 많이 우신 분, 저보다 더 많이 가장 우신 분이 할머니셨습니다. 그 이후에 3년을 더 사시다가 돌아가셨거든요. 천국 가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다른 것이 아니라 모든 인생에게 최고의 선물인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어야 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야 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베드로가 은과 금은 없다, 금은 없다라고 말하죠. 이 은과 금은 유대교의 허례허식하고 껍데기만 남은 그런 죽은 신앙을 표현합니다. 보여줍니다. 미문은 성전 동쪽에 있는 문이었어요. 말 그대로 아름다운 문이었죠. 아름다운 문, 미문. 황금문이라고도 불렸습니다. 아름다워서. 이 문은 고급스럽고 사치스러운 문이었어요. 그러나 능력을 상실했어요. 그래서 아무 도움도 줄 수 없는 곳, 바로 성전 미문이었다라는 겁니다. 이 시대의 교회들에게는 은과 금이 있습니다.
성전 미문과 같이 화려해요. 그러나 많은 교회들이 그 능력을 상실해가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님의 이름을 유일한 전부가 아니라 수단으로 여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에 오늘날 주님께서 팬데믹 환경을 통해서 은과 금을 좀 빼내는 작업을 하시고 본질로, 말씀으로, 복음으로 돌아가도록 이 과정을 허락하신 것은 아닐까요? 예수님의 이름은 수단이 아니라 성도인 저와 여러분이 영원히 추구해야 될 목적이자 최고의 보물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마태복음 11장 28절은 말씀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또 사도행전 16장 31절도 말씀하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주님의 관심은 진정으로 자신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도 알지 못하는 그 사람들에게 있습니다. 주님의 마음은 지옥으로 빠르게 달려가고 있는 자들에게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주님의 눈으로 저들을 깊은 애정으로 바라보고 저들에게 가장 필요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주님의 손과 발로 다 쓰임 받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해드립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우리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수많은 무리들 줄지어 라는 찬양인데요. 이 찬양의 고백을 통하여서 나의 고백으로 주께 드리며 또 우리 기도하는 심정으로 함께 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수많은 무리들 줄지어 그분을 보기 위해 따르네. 평범한
목수이신 그분 앞에 모든 무릎이 꿇어 경배하네. 모든 문제들 하나하나 죽음까지도 힘을 잃고 생명의 근원 되신 예수의 이름 앞에 모든 권세들 굴복하네.
예수 이름 높이세.
예수 이름 높이세, 능력의 그 이름, 예수 이름 높이세, 구원의 그 이름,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 예수 이름을 믿는 자, 예수 이름 앞에 나오는 자 복이 있도다.
나의 계획이 실패하고,
나의 계획이 실패하고,
나의 소망이 끊어질 때,
나의 소망이 끊어질 때, 삶의 주관자 되신 그분 앞에 나의 무릎을 꿇어 경배하네.
아멘.
나의 삶을 그분께 맡길 때 비로소 나의 마음 평안해.
구원의 반석 되신,
구원의 반석 되신 예수의 이름을 소리 높여 찬송하네.
우리 손 높이 들고 찬양할까요? 예수 이름 높이세,
예수 이름 높이세, 능력의 그 이름, 예수 이름 높이세, 구원의 그 이름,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 예수 이름을 믿는 자, 예수 이름 앞에 나오는 자 복이 있도다.
예수 이름 높이세,
예수 이름 높이세, 능력의 그 이름, 예수 이름 높이세, 구원의 그 이름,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 예수 이름을 믿는 자, 예수 이름 앞에 나오는 자 복이 있도다.
아멘. 아멘. 기도합시다. 이 말씀을 부여잡고 우리가 주 앞에 나아갈 때에 먼저 회개하고 돌이키기 원합니다. 아버지, 주님께서 전부이신 예수 그리스도 주님을 날 위해서 십자가에 내어 주기까지 하셨는데, 아버지 일상에 젖어서 타생에 젖어서 아버지 하나님 전부 되신 주님을 때때로 수단으로 여기며 아버지 하나님 또 주님 앞에 절절한 심령이 아니라 아버지 딱딱하고 굳어진 마음으로 아버지 그저 그렇게 살았던 믿음 없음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회개하고 돌이킵니다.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뜨겁게 일어나며 나의 전부 되시고 비교할 수 없는 유일한 분 되신 예수님으로 충만할 수 있도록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래서 아버지 예수님을 자랑하고 예수님을 증거하고 드러내는 인생, 자기 필요조차 모르는 사람들에게 가서 너의 필요가 그것이 아니다, 너의 필요가 유일한 한 분 예수님밖에 없다라고 담대히 선포하고 드러내는 자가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족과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여 세 번 외치고 간절히 기도하며 마음의 소원도 아뢰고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면서 또 자연스럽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주여 세 번 외치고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영 죽었던 자를 아버지 주님께서 왜 은혜와 사랑입니까? 우리가 다 알 수 없고 다 이해할 수 없는 그 놀라운 사랑, 십자가의 그 사랑으로 아버지 주님께서 십자가 달려 물과 피를 다 쏟기까지 사랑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아들과 딸 삼아주신 그 사랑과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산 동안도 그와 같이 홀로 내버려두지 않으시고 지난 평생 책임져 주시고 인도하셨고 아버지 지금도 붙잡아 계시고 내주하 계시며 앞으로도 주님께서 영원토록 인도하실.